임영웅 없는 미스터트롯 삼, 이경규와 이찬원의 갈등, 만든 반전의 묘수. 첫 방송부터 주목. 우승 상금 삼억, 미스터트롯 삼 칠터킬이라 멤버는 누구인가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삼이 첫 방송을 시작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번 시즌은 기존의 미스터트롯 시리즈와는 확연히 다른 점들이 많았다. 임영웅을 비롯한 시즌 일과 이의 대표적인 트로트 스타들이 빠진 가운데 예능 대부 이경규와 국민 마스터로서 자리 잡은 장윤정이 중심이 되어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이끌었다. 이경규의 예능적 센스와 이찬원의 날카로운 평가가 만들어낸 갈등은 그야말로 이 시즌의 핵심이었다. 이처럼 첫 방송부터 눈길을 끈 미스터트롯 삼, 그 안에서 벌어진 변화와 반전, 그리고 새로운 실력자들의 등장에 대한 분석을 해보자. 이경규의 합류, 예능 대부의 새로운 도전. 가장 큰 변화는 단연 이경규의 등장이다. 그동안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트로트의 진지한 심사와 감동적인 스토리라인으로 큰 인기를 끌어왔다. 그런데 시즌 삼에서는 예능 대부 이경규가 국민 마스터로 합류하면서 기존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볼 수 없었던 색다른 요소가 더해졌다. 이경규는 자신만의 예능적 스타일을 미스터트롯 삼에 자연스럽게 녹여냈다. 예를 들어 트로트 경연에 나서는 참가자들을 평가할 때 학연, 지연을 고려하는 듯한 발언을 던지며 유쾌한 분위기를 조성했다. 또한 자신이 만든 영화 복면달호의 오에스티를 선곡한 참가자에게 하트를 보내며 웃음을 자아냈다. 이경규의 이러한 자유롭고 엉뚱한 심사 스타일은 기존의 심사와는 확실히 다른 점을 보여주었으며 프로그램의 신선함을 불어넣었다. 그러나 이경규의 등장에 대해 일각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다. 트로트와 예능이 어울리지 않는다는 지적이 나온 것이다. 하지만 첫 방송에서 이경규는 이러한 우려를 완전히 불식시켰다. 그의 예능적 센스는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키는 역할을 했고 프로그램의 분위기 전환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는 미스터트롯 삼이 단순한 트로트 오디션을 넘어서 예능적 요소와 트로트의 결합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찬원과 이경규의 갈등, 이 시즌의 묘수. 미스터트롯 삼에서 또 다른 큰 특징은 이경규와 이찬원의 갈등이다. 시즌 일부터 이어져온 트로트 오디션의 전통적인 평가 방식과 예능적 요소가 결합되면서 두 사람의 시너지가 발생했다. 특히 이찬원은 예리한 평가와 진지한 태도로 많은 참가자들에게 날카로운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이는 프로그램의 품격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그러나 이찬원과 이경규는 서로 다른 평가 스타일로 충돌을 일으켰다. 이경규가 예능적 요소를 강조하며 가벼운 평가를 내리는 반면 이찬원은 트로트의 깊이를 이해하고 그에 맞는 평가를 요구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러한 갈등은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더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재미를 선사했다. 이찬원의 날카로운 평가와 이경규의 엉뚱한 반응은 미스터트롯 삼만의 매력을 만들어냈고 그 결과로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갈등과 화해 과정을 흥미롭게 지켜보게 되었다. 이처럼 이경규와 이찬원의 갈등은 프로그램의 큰 묘수가 되어 첫 방송부터 큰 관심을 끌었다. 우승 상금 삼억 원, 미스터트롯 삼 칠터킬이라 멤버는 누구인가? 미스터트롯 삼의 또 다른 큰 특징은 바로 우승 상금 삼억 원과 일본 진출 특전이 있다는 점이다. 이는 참가자들에게 엄청난 동기부여를 주고 있으며 그만큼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이다. 또한 이번 시즌에서는 현역부, 유소년부, 대학부, 직장부 등 다양한 부서의 참가자들이 등장하면서 각 분야의 실력자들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다. 하지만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역시 미스터트롯 삼의 칠터킬이라 멤버가 누구일지에 대한 궁금증이다. 시즌 일에서 임영웅과 안성훈이 큰 인기를 끌었듯 이번 시즌에서도 실력자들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방송 초반부터 눈에 띄는 참가자들이 많이 등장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구세 참가자나 트로트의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는 참가자들의 활약이 주목받고 있다. 그들 중에서 과연 미스터트롯 삼의 진정한 칠터킬이라 멤버는 누가 될 것인지 이에 대한 궁금증은 점차 커져만 가고 있다. 변화와 반전, 미스터트롯 삼의 성공적인 첫 걸음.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미스터트롯 삼은 예능적 요소와 트로트 경연의 절묘한 조화를 이뤄냈다. 이경규의 등장과 이찬원과의 갈등은 프로그램에 새로운 긴장감을 불어넣었고 이는 트로트 오디션의 기존 틀을 깨고 새로운 매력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다. 또한 실력자들이 속속 등장하며 우승 상금 삼억 원과 일본 진출 특전이라는 매력적인 보상이 참가자들에게 큰 동기부여를 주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 예능적 요소와 감동적인 스토리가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 프로그램이 앞으로 어떤 반전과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시청자들은 계속해서 주목할 수밖에 없다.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삼이 첫 방송과 함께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프로그램이 예능적 요소와 트로트 음악의 깊이를 결합하며 새로운 도전을 펼친 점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다. 해외 언론들은 이 새로운 시즌을 다각도로 분석하며 신선한 반응을 쏟아냈다.
미국의 대표적인 대중문화 전문 매체인 버라이어티는 미스터트롯 삼이 전통 음악 장르와 현대적 예능의 결합을 성공적으로 이뤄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다. 특히 이경규의 합류와 그의 유머러스한 심사 방식에 대해 한국 예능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사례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 매체는 한국 트로트가 국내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주목받을 가능성을 열었다고 보도하며 미스터트롯 삼이 트로트 장르의 대중성과 가능성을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일본의 대형 음악 전문 매체 오리칸 뉴스는 미스터트롯 삼이 우승자에게 일본 진출 특전을 제공한다는 점에 주목했다. 일본 언론은 한국의 트로트 열풍이 일본 엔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다양한 예측을 내놓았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 현역 브이엑스의 참가자들이 블라인드 오디션을 통해 노래 실력만으로 평가받는 시스템에 대해 공정성과 음악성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평가하며 일본 엔카 프로그램에도 이러한 형식이 도입될 가능성을 언급했다. 영국의 더 가디언은 미스터트롯 삼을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감동과 재미를 결합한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의 진화된 형태로 평가했다. 이 매체는 참가자들의 다채로운 배경과 그들이 겪은 사연이 프로그램을 더욱 인간적으로 만든다며 특히 구 세 참가자의 눈물과 이경규의 유쾌한 심사를 대조적인 매력으로 꼽았다. 또한 유럽 언론은 이 프로그램이 한국의 대중문화가 단순히 케이팝을 넘어 다양한 장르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분석했다. 중국의 대표적인 인터넷 매체 시너 엔터테인먼트는 미스터트롯 삼의 첫 방송 시청률과 참가자들의 실력을 상세히 보도하며 트로트가 한국의 전통 음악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활약할 준비가 된 것 같다고 평가했다. 특히 임영웅의 부재를 언급하며 그를 대체할 새로운 스타가 등장할 가능성에 큰 관심을 보였다. 중국에서는 이미 케이팝의 인기가 높지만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가 얼마나 파급력을 가질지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 동남아시아의 주요 매체인 더 스트레이츠 타임즈는 미스터트롯 삼에서 참가자들의 다양성과 그들의 사연에 집중했다. 부모에게 버려진 중학생 참가자나 어린 나이에 가족의 죽음을 겪은 참가자 등 개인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무대에 선 이야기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이 매체는 이야기가 곧 힘이라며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이 단순히 실력을 겨루는 무대를 넘어 감정적으로 관객과 소통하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평했다.
미스터트롯 삼은 임영웅의 부자와 새로움에 대한 도전이라는 두 가지 과제를 안고 출발했다. 그러나 프로그램은 예능 대부 이경규의 독창적인 심사와 다양한 참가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 국제 언론의 반응은 긍정적이며 이 프로그램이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성공을 넘어 글로벌 대중문화의 일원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준다. 미스터트롯 삼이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세계는 이미 주목하고 있다.